오늘의 두 번째 경기 이천이십 신한은행 SOL 케이비오리그 두산 베어스 대 엘지 트윈스의 주말 이 연전 두 번째 경기입니다. 정수빈과 페르난데스가 일, 이 번 구성이 되어 있고요. 오재일, 김재환, 최주환 삼, 사, 오 번입니다. 퓨처스 신인급 투수 가운데 이 년간 가장 많은 선발 경기를 소화하며 경험을 쌓았던 투수입니다. 홍창기와 양석환이 일, 이 번 변동이 있습니다. 라모스, 김현수, 이형종이 삼, 사, 오 번. 자, 돌아온 켈리, 어, 이 차전 승리 엘지 트윈스의 자신
넓게 활용하고 있잖아요.
공을 좀 더 끝까지 지켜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타격이 우익수 오른쪽에 깊숙한 위치에 떨어집니다. 홍창기 일 루 밟고 이 루까지 이 루 밟고 멈춥니다. 이 사 주자는 이 루 쓰리 투 풀카운트. 김현수 때렸습니다. 이 타구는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 홍창기가 삼 루로 돌았습니다. 선취점을 향해 홈까지 들어옵니다. 자, 김현수의 정확한 타격, 트윈스의 선취점으로 이어집니다.
자, 지금은 먹힌 타구긴 합니다만 힘으로 이겨.
투 스트라이크 카운트. 바깥쪽 툭 갖다 밀었습니다. 라인 안쪽에 페어볼. 좌익수 왼쪽에 굴렀습니다. 일 루 밟고 이 루에 도전합니다. 최주환 이 루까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역시 엘지 트윈스의 강한 최주환 선수의 모습입니다. 타석은 허경민. 컨택. 땅볼은 유격수 선행주자 묶고 일 루에 타자주자를 처리합니다. 이번 시즌 아주 좋은 국해성 선수의 모습입니다. 이 구 국해성 투 앤 투 스윙! 높은 볼 삼진. 툭 갖다 때렸습니다. 높게 뛰어냈던 타구 중견수 세 번째 아웃카운트로 되돌아갔습니다. 높게 걷어 올렸습니다. 빗맞이 타구 파울 지역 삼루수 잡아냅니다. 첫 번째 아웃카운트 허경민. 팬들에게도 이제 많이 알려진 사실이지만 강백호 선수와 함께 서울고를 이끌었던 타자 이재원 선수였습니다.
그러니까 타격 쪽에 재능이 상당히 뛰어난.
점 경기를 펼친 적도 있었습니다. 스윙! 삼진 물러나고 있습니다. 역시 구본혁 유격수 나온 거죠?
아, 그럼.
<laughs> 스윙 스윙 삼진 물러납니다. 김민규 선수의 이 회 피칭 세 타자 탈 시켜줬던 주심이었습니다. 바깥쪽 결국 볼넷 끌어당겼습니다. 땅볼은 이 루수 깊은 위치 끌어냈고 이 루로 가는 주자를 잡아냅니다. 아웃카운트 올라갔고 일 루 주자가 김현수로 바뀌었습니다. 일 사 주자는 일 루. 타석의 이형종 자신의 카운트 높은 볼 골라냈습니다. 박용택 카드를 여기서 꺼내드는 엘지 트윈스입니다. 투수는 김민규 투 앤 투의 카운트 끌어당겼습니다. 박용택의 타구 일, 이간 뽑아냈습니다. 우측 안타. 김현수가 삼 루로 돌았고 홈으로 파고듭니다. 공도 홈으로 홈까지 들어왔습니다. 트윈스만을 향해 바쳤던 박용택의 천백팔십일. 원 앤 투 밀었습니다. 허경민의 타구 중견수 오른쪽 중견수 잡았습니다. 신민재.
자, 제법 굵은 빗줄기가 내리고 있고요. 자, 결국은 잠시 예, 경기가 다시 어, 멈춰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국해성 선수의 타석부터 원 스트라이크 카운트 이 구를 받아 때렸습니다. 약간 먹힌 타구 중견수 앞에 떨어집니다.
자, 지금 타이밍이 완전히 먹힌 타구가 나왔는데,
바깥쪽 삼 구 스윙. 주자 또 한 번 뛰었고 바깥쪽 삼진 이 루 갑니다. 이 루에서 태그 아웃입니다. 이 루에서 아웃.
아, 지금은 자연 태그가 됐어요.
자, 이렇게 두 개 아웃 카운트 올라가면서 오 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 득점 없이 마감됩니다. 세 경기 이와 삼분의 일 이닝 삼 점 팔육의 평균 자책점. 이 구 밀었습니다. 방향은 왼쪽 좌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아, 지금도 먹힌 타구긴 합니다만, 아, 코스가 정말 절, 절묘했네요.
예, 이 루까지 또 한 번 들어갑니다. 또 한 번 홍창기의 이 루타. 바깥쪽 툭 갖다 때렸습니다. 투수 옆쪽 느린 땅볼 유격수 끊어냈고 일 루에 빠르게 아웃카운트 잡지 못했습니다. 일 루 세이프.
김현수 선수 입장에서는 약간 도망가는 피칭을 하고 있어요.
끌어당겼습니다. 땅볼 깊은 위치 이 루수 끊어냈고 일 루에 타자 주자를 처리합니다. 일단 삼 루주자를 불러들이는 라모스의 타점이 됐습니다. 한 점 멀어진 엘지 트윈스 삼 대 영. 삼 구 땅볼 투수키를 넘겼습니다. 느린 땅볼 유격수 잡았지만 일 루까지 이미 들어가 있습니다. 홍창기 번트 시도합니다. 홍창기의 번트 투수 잡고 일 루에 타자 주자를 처리합니다. 결과적으로는 희생 번트가 됐습니다. 일 사 이 루입니다. 초구 이 구 왼쪽 파울. 바깥쪽 멀리 볼 튀었습니다. 이 루자 삼 루까지. 바깥쪽 스윙 삼진 물러나는 양석환. 투아웃. 바깥쪽 스트레이트 볼넷. 자, 이 루까지 라모스가 들어갑니다. 주자는 삼 루와 이 루 상황. 투수를 이제 멀찌감치 뒤로 뺐던 모습이었고요.
그러니까 두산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된다면 뭐 자동 고의사구로 할 거예요.
음, 그렇네요. 자, 김현 선수에게 자동 고의사구가 주어집니다. 타석의 이형종 때렸습니다. 땅볼 타구 유격수 건져냈습니다. 세 번째 아웃카운트. 만루 작전 일단 성공을 거뒀습니다. 실점 없이 이닝을 건너갑니다. 삼 이 끌어당겼습니다. 느린 땅볼 유격수 건져냈습니다. 오지환의 송구 첫 번째 아웃카운트 이어집니다. 삼 구 날카롭게 우측 우익수 앞에 떨어진 안타. 김인태 선수의 첫 타석 안타로 이어갑니다. 일 사주하는 일 루.
자, 대주자 조수행 카드를 꺼내든 두산 베어스. 스윙! 삼진 물러납니다. 두 번째 아웃카운트 김재호를 삼진 처리합니다. 진해수 투수로 교체가 됐습니다. 삼 점 육육의 평균 자책 십오 홀드. 오, 몸쪽 몸에 맞습니다. 초구를 때렸습니다. 정수빈의 타구 일, 이간 뽑아냅니다. 우측 안타. 삼 루를 돌았고 홈으로 두산 베어스의 첫 번째 만회점. 자, 오늘 두 경기 두산 베어스의 여섯 점 모두 정수빈의 타점입니다.
아, 정말 대단한데요.
스코어 삼 대 일. 앞선 경기에도 마운드에 올랐던 고우석 투수가 이번 경기도 팔 회 투아웃 상황에서 마운드에 올라왔습니다. 타석은 페르난데스. 삼 대 일의 스코어입니다. 초구 공략, 땅볼은 일 루수 막아놓습니다. 그리고 직접 베이스 밟습니다. 라모스의 수비가 실점을 막아냈습니다. 삼 대 일의 스코어, 이닝 종료입니다. 투수는 이형범 투수로 두산 베어스 이어지고 있습니다. 걷어 올렸습니다. 높게 솟구쳐 갑니다. 담장 쪽을 향합니다. 담장 쪽, 담장 바깥에 떨어집니다.
자, 제가 오늘 유강남 선수가 좋은 밸런스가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지금은 불리한 카운트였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형범 선수가 느린 커브를 구사했는데 지금의 타이밍은 완벽했네요.
자, 스윙 한 번에 밸런스를 찾아냈던 원앤투의 카운트. 변화구 걷어 올렸습니다. 높게 우측 정면입니다. 우익수 첫 번째 카운트. 무실점 피칭. 스윙 삼진, 삼 구 삼진. 이 두 번째 경기 사 대 일의 스코어. 투아웃 상황 초구 파울입니다. 이 구 뒤쪽에 파울. 사 구 스윙. 자, 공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삼진 처리가 됐습니다. 엘지 트윈스가 두산 베어스에게 오늘 경기 일 승 일 무를 거둡니다.